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신 이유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함이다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내놓으신 이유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함이다가요. 우리가 전부 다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겨버리고 뭐가 있어요? 마귀의 종되고 마귀의 통치 속에서 세상 죄 아래서 사망 아래서 죽음 아래서 있는 우리를 이분이 살려서 어둠 속에 있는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고 하나님 나라 속에 우리를 이끌어 주려고 이분이 오셨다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될 때 진정한 그 나라가 일어난다가요. 제가 이걸 구체적으로 아마 부분적으로는 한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17가지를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들으면서 이제 내 안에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과 은혜를 날마다 세워가고 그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면 세 가지의 역사가 일어난다. 첫째는 뭐라고요? 희락으로 임한다. 희락이 카라라는 단어를 썼다 했죠. 그 카라는 은혜라는 뜻에서 오는 카리스라는 단어의 어근이다가야. 이게 우리에게 참된 희락은 뭐냐면, 예? 세상 내가 복권 얻어서 참된 희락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성공해서 희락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어지는 기쁨을 말해. 그러니까 은혜 받지 못하면 기쁨을 잃어버려. 다시 뒤집어서 말합시다. 여러분 왜 기쁨이 없는가? 은혜 받지 못해서 그래. 그분의 은혜 속에 살지 못하니까 그래. 그분의 은혜 속에 있으면 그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고 그 능력이 내 안에 충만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은혜 속에 내 안에 기쁨이 있어요. 이 기쁨이 임할 때 세상 그 어떤 것이 이 기쁨을 뺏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쁨 안에 있는 사람은 짜증도 없고, 예? 불평도 없고, 낙심도 없고, 절망도 없고, 또 염려도 없고, 불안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초조도 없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 나라에 임한 두 번째는 뭐냐? 의라고 했어요. 의. 이 의란 단어가 디카이오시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 주어진 의를 이야기한다 해요. 그러니까 이분의 나라가 임하니까 누구하고 관계 속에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하고 관계 속에 살아가죠. 그분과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살아요. 이걸 다른 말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의다가야. 아멘. 그리스도의 의로 살아가. 이분의 힘과 이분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간다가야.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서 선한 행위를 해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힘과 능력으로 했다고 고백하고, 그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냐? 고린도서 15장 8절부터 이야기 보면 나의 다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했던 거야. 왜? 하나님의 의가 임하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셔서 모든 걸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이 믿음 속의 삶을 살지 않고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문제됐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힘으로 공급을 받지 못하니까 아무리 힘없는 자가 되는 거야. 자 보세요. 자동차를, 벤츠를 아무리 끌고 다니면 뭐예요? 벤츠요, 기름 없으면 못 움직이는데. 이해됩니까? 아무리 좋은 건 뭐예? 기름 없으면 벤츠 움직이를 못해요. 기름이 공급되어 움직여가는 거야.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관계다. 이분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이분이 우리에게 기쁨 주시고, 이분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이분이 우리에게 믿음 주셨는데 계속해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성령의 능력으로 임해야 된다. 성령 안에서 이 의가 임해야 돼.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살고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은 오늘도 내 자랑하는 게 아니라 누굴 자랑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분을 자랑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고백하고, 그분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그 나라는 뭘로 임한다고요? 희락과 의와 평강이다. 평강. 이 평강이라는 단어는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평강은 뭐냐면 내 마음에 요동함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는데, 이 요동한 상태가 뭐냐면 여러분의 삶이 잘 돼서 요동함이 없는 게 아니라, 문제가 없어 요동함이 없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평강을 이야기해요. 이분이 주신 그 평강은요, 예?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요. 왜? 이분이 주신 평강이 내 마음을 붙드니까 어떻게 해요? 그 평강을 그리스도가 주장하도록 내어놓고 맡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중에 염려가 오거든 뭐하라고 해요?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했어요? 안 하라고 했어요? 기도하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기도하라는 이유가 뭐냐? 기도하지 않으면 평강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평강을 뺏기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해야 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내 생각을 지켜요. 하나님 나라를 지켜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다 뺏기고 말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평강이 무너지니까 어떻게 해요? 불안하고 두려워서 벌벌 떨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모든 상황이 이렇게 바뀌는 거다. 여러분, 평강이 내 마음에 임할 때 우리는 보여지는 풍파를 보고 바람을 보고 비를 보고 창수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니까 그분이 주신 그 나라 속에서 이루어갈 하나님 역사를 바라본다가요. 이게 믿음의 역사예요. 이 믿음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믿음이 그냥 어떤 종교적인 행위적인 믿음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무엇이 내 생각을 움직여 가고 있는지 이걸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걸 깨달으면서 내 삶이 내 생각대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마귀가 주는 것이고, 내가 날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삶을 살아가면서 움직일 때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지 못하면 빼앗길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가 하나님을 초점 맞춰 살아가는 게 미련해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일이고 축복이라고, 하나님은 또 그걸 또 반전으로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걸 다시 한번 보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저는 오늘 생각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예전에 갈거미 영상이 떠올랐는데 갈거미가 등에 말벌 유충이 붙어 있는데도 개의치 않았다는 그 말씀의 그 부분이 떠오르면서 우리에게 세상적인 생각 하나가 들어왔을 때 그것을 붙잡거나 그것에 대해 문을 열어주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해야 하고 그 생각, 세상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 끊어내야 한다는 걸 다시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